다소 춥게 시작하는 4월의 첫날이지만 공기는 무척이나 깨끗해졌습니다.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후에도 원활한 대기 흐름이 이어지면서 종일 미세먼지 걱정 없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 밤사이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많겠으니 야외 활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마찬가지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이어지겠지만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겠으니 봄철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대기질이 크게 나빠지는 경우는 없겠는데요. 다만 모레부터 차차 대기가 정체하는 경향을 보이는 가운데 국외 미세먼지까지 유입되면서 중서부 지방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고요. 목요일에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공기가 탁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